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내년 이월부터는 계약서에도 중개보수를 표기해야 하고요. 표기 안 했을 경우에는 행정처벌 대상이 됩니다. 이런 기사나 정책이 나올 때마다 좀 답답한 마음이 있는데 정책에 반발하는 것은 아니고 약간의 하소연을 좀 하고 싶어요. 오늘은 하소연을 좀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들이 중개보수를 너무 과하게 청구하지 못하도록 현재 상한선이 정해져 있죠. 이걸 어기면 처벌을 받게 되어 있고 실제로 그 상한선 내에서 협의된 금액을 확인설명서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확인설명서 중개보수 표기하는 난에 중개보수 상한선을 적으면 된다고 알고 계신 분도 있는데 원래는 상한선을 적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미리 협의된 실제 받기로 한 중개보수를 적는 게 맞아요. 현재 규정이 그렇습니다. 이게 이미 확인설명서에 있는데 이걸 계약서에도 표기하도록 규정을 바꾸고 안 하면 처벌하겠다는 거죠. 이걸로 왜 하소연을 하냐면 이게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일인데 이걸 처벌하겠다는 게 참 그래요. 다들 현업에 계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계약서 작성할 때 중개보수 협의가 끝나 있으면 우리도 편하고 사실 계약서 작성 전에 중개보수를 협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 하는 경우도 많죠. 정확히 말하면 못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계약서도 아직 안 썼는데 중개업자가 돈 얘기를 먼저 꺼내면 좋아하는 사람 몇이나 되겠어요. 아직 서로 만나서 계약서도 안 썼는데 어 맞다, 중개보수는 얼마를 줘야지? 계약서 쓰기 전날 이렇게 나와서 미리 협의되는 사람도 있지만 계약서도 아직 안 썼는데 돈 먼저 밝힌다고 불쾌해하는 사람도 태반이에요. 그래서 이것저것 조율을 다 끝내고 분위기 좋게 만들어서 계약서 마무리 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중개보수 서로 얘기하고 상대방이 너무 심하게만 나오지 않으면 대부분은 서로 언짢아하지 않는 선에서 잘 협의하잖아요. 대부분 실무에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때 중개업자가 갑자기 안면 싹 바꾸면서 최고효율 때려버리면 고객들은 어쩔 수 없이 부르는 대로 돈을 다 주나요? 우리가 실무에서 무슨 강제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중개보수 무리하게 때리면 고객들도 안 줍니다. 그럴 때 중개업자는 강제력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심한 고객을 만나면 일 잘해놓고도 중개보수 받으려다가 우리가 더 난처해지고 마음고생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면에서는 중개보수를 미리 정하는 게 좋긴 한데 계약서도 쓰기 전부터 중개보수 협의를 끝내자고 하면 한국 사람 정서상 이 사람은 아직 일도 안 끝났는데 돈 얘기를 끝까지 하네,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게 문제고, 이런 상황에서도 중개업자가 끝까지 돈 얘기를 밀고 나가서 계약서 쓰기 전에 결론을 미리 내버리지 않으면 처벌하겠다는 게 이게 난처한 부분이 좀 있고 현장에선 고충도 좀 있다는 얘기죠. 이걸 마치 공인중개사들이 계약서 끝날 때까지 일부러 입 다물고 있다가 잔금 다 치른 다음에 안면 싹 바꿔서 무조건 최고효율을 때려버리고 소비자들은 이미 계약을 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무조건 최고효율을 뜯기고 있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법안을 만드는 분들이 사무실에 나와서 며칠 좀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공인중개사들이 중개보수 받을 때 그렇게 강자의 입장이고 소비자들은 바보처럼 뜯기고 있는 구조라서 기사 내용처럼 그렇게 지탄을 받아야 하는 구조인지, 부동산 정책이 실패하고 아파트 가격이 잡히지 않으면 항상 단골로 등장하는 멘트가 있죠. 아파트 가격 담합을 주도하는 세력이 있어서 주택가격이 잡히지 않고 있다. 고로 중개업소들을 단속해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주택가격을 안정시킨다. 한 이 년마다 한 번씩 연중행사처럼 벌어지는 일인데 우리 선후배님들하고 솔직하게 얘기해보고 싶어요. 우리 공인중개사들이 아파트 가격을 담합해서 특정 아파트의 가격을 상승시킨다는 게 현실에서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저는 중개업을 하면서 현실에선 듣도 보도 못하는 이 황당한 얘기를 항상 신문 기사로만 접해요. 그리고 아파트 가격을 상승시키는 주범으로 지적받고 공인중개사들을 욕하는 댓글이 엄청나게 달리는 걸 봅니다. 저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에 이런 댓글들을 볼 때 정말 마음이 불편해요. 아니, 특정 아파트 단지 삼십사 평 아파트 가격을 얼마 이하로 팔면 안 된다고 그쪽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이 가격 담합을 한다? 이게 가능하다고요? 방법을 알려주시면 저도 제 아파트 근처로 옮겨서 꼭 공인중개사가 아니더라도 아파트를 단 한 번이라도 매도해 본 적이 있는 분이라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실 거예요. 아파트 매수인이 나타났을 때 그 지역 공인중개사가 매도인한테 조금 더 받아도 될 것 같으니까 한 일억 원 더 질러봅시다, 이렇게 나오는지 아니면 그 매수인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매도인이 제시한 가격에서 이, 삼천이라도 더 깎아보려고 애를 쓰는지 아파트를 팔아본 적이 있으시다면 아마 아실 겁니다. 시세보다 약간 저렴한 급매물이 하나 나오면 인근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은 정말 바빠져요. 자기 뒤에 있는 매수 의뢰인들한테 여기저기 전화하고 난리 납니다. 왜? 시세보다 저렴해야 자기 매수인하고 계약이 나오니까. 시세보다 높은데 공인중개사가 어떻게 팔아요? 아파트 매수시장이 호구들이 몰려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급매물이 나왔을 때 그걸 인터넷 광고라도 하면 어떻게 되죠? 자세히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그 부동산은 잘못하면 벼락 맞죠? 어느 아파트 단지든지 이럴 때 벼락을 치는 천둥의 신이 꼭 있어요. 토르와 그 친구들처럼 같이 다니는. 이런 부분 때문에 단지 내에서 중개업 하시다가 사람한테 환멸이나 자괴감을 느끼고 떠나시는 분들도 많이 봅니다. 기획부동산이 활개친다는 기사에도 보면 결국은 중개업자들을 욕하는 댓글들이 도배가 돼요. 기획부동산 사람들하고 지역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은 분명히 다른 사람들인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시는 거죠. 부산에 관광버스를 대절해 가서 미분양 아파트를 싹쓸이하는 투기꾼들의 기사가 요새 나오는데 그게 우리 공인중개사들이 아니죠. 그걸 부추기는 사람들은 그냥 부동산 관련업에 종사하는 자칭 부동산 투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지, 서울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이 사람을 모으고 관광버스를 대절해서 부산에 가는 그게 공인중개사들이 하는 중개시장이 아닙니다. 그래도 그 욕은 우리가 먹고 있어요. 왜? 사람들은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요. 물론 우리 중개업자들이 선량한 사람만 있는 것은 당연히 아니고 떴다방을 운영한다거나 일부 불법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위험한 물건인지 아닌지 구분도 잘 못하면서 전세계약을 중개하고 피해자가 생기는데 일조하는 중개업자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과 관련된 어떤 이슈가 있을 때마다 우리 중개업자들이 필요 이상으로 타겟이 되는 것 같아요. 관광버스를 대절해서 부동산 쇼핑을 부추긴다거나 산속에 있는 토지 지분을 쪼개서 팔아먹는다거나 이런 일을 하는 주된 사람들이 우리 공인중개사는 분명히 아닙니다. 아파트 가격을 지역 공인중개사들이 담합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시세가 구억에서 십억이고 주인이 십억의 호가를 부르는데 안 돼, 안 돼. 십일억 밑으로는 절대 안 팔아줄 거야. 시세를 알고 있는 매수 의뢰인을 뒤에 놔두고 중개업자가 이런다고? 일억만큼의 중개보수를 더 받기 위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아파트 가격이 안 잡히면 여지없이 중개업소 단속이 시작되면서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그런 댓글들이 쏟아져요. 두서없이 여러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처음으로 돌아가서 예전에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현재 중개업소 단속 중입니다. 목적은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주택 가격을 잡는 것인데 물론 불법적이거나 부도덕한 일을 하는 중개업소는 단속이 되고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택가격, 특히 사람이 많이 몰린 지역의 주택가격, 즉 수도권과 대도시의 주택가격은 원래가 잡기 어려운 건데 이 주택가격을 못 잡는 게 마치 공인중개사들의 어떤 행위 때문인 것처럼 부동산 정책마다 이 꼬리표가 따라 나오고 있고 언론도 이렇게 가야 기사가 잘 팔리는 줄은 모르겠지만 지역에서 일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전체를 싸잡아서 너무 공공의 적으로 몰아세우는 이런 인식들이 좀 안타깝고 제대로 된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책임 소재를 좀 돌려막기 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원인을 찾아서 그것을 좀 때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인식이 좋지 않은 데에는 우리 중개업자들의 책임도 많을 테고 인식이 바뀌려면 우리 공인중개사들의 노력도 많이 필요하겠죠. 어쨌건 내년 이월부터는 계약서에도 미리 협의된 중개보수를 기입하도록 공인중개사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입법 예고됐습니다. 확인설명서도 바뀐다고 하는데 바뀐 그날부터 이전 확인설명서를 사용하다 적발되면 중개사고 여부와 상관없이 행정처벌 대상이에요. 뭐 운이 좋으면 계도처분으로 넘어갈 수도 있지만 어쨌건 행정처벌 대상이 되니까 유의하시고요. 몇 달 안 남았으니까 날짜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정확한 시행 날짜가 나오면 제 채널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경기도 좋지 않고 여러모로 어렵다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이런 사이클을 여러 번 경험해 봤어요. 이럴 때 준비 잘 하시는 분들이 사이클 올라갈 때 바로 치고 나갑니다. 이럴 때 진짜 내공이 쌓이는 거죠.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딴 생각하지 마시고 매물 준비, 광고 준비 잘 하시고 인근 부동산들과 돈독하게 공동중개 준비도 잘 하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준비 단단히 하시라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